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우리 계속 로마서 말씀 살피고 있습니다. 십사 장부터의 어, 내용은 어, 일반적인 권면을 한 이후에 로마 교회 내에 어떤 갈등 상황에 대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하면서 본질과 비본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소위 아디아포라라는 말을 씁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 자체로는 옳지도 그르지도 않는 행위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차이 없음 이런 이야기인데요. 어, 무슨 말이냐면 신앙의 본질은 분명 같지만 어떤 표현이나 행위에 있어서 각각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로 죄냐 아니냐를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그 본질에 무엇을 담고 있냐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로마 교회 안에서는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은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의 갈등이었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는 다른 말로 말하면 복음 안에서 자유를 누리고 있는 그룹과 여전히 옛 종교의 계율과 관습, 율법의 준수를 강조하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동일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동일하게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지만 어떤 각각의 신앙의 배경의 다름 속에서 나타난 차이와 다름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충분히 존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 함께 한 공동체를 이루지만 사실은 신앙생활하면서 겪는다라는, 겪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이렇게 생각들이 다를 수 있을까? 라는 것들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동일하게 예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의 신앙의 배경과 또 복음 아래의 지식 가운데서 또 어떤 체험과 이해 속에서 신앙의 방향이라는 게 참 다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 이제 경험들을 해보시겠지만 어, 그런 그 다름 속에서 그것이 갈등이 되고 또 분쟁이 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그런 태도를 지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이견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분열과 갈등으로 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름 속에서도 함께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교회 안에서의 모습은 서로가 서로를 비방하거나 때로는 업신여김이 있었던 겁니다. 강한 자는 강한 자 나름대로, 약한 자, 믿음이 나름대로 없다고, 지식이 없다고, 믿음의 지식이 온전치 못한 자들을 향해서 업신여기거나 비판하는 게 있었고, 어, 약한 자 또한 강한 자들을 정죄했었던 거죠. 각각의 기준을 안에서 서로를 헤아리는 모습은 결국 분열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시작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원칙과 같은 말을 하는 게 뭐냐면 에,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받아들인다는 것은 용납하고 인정하고 웰컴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는 우리의 신앙의 폭을 좀 넓혀야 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만이 신앙이다 생각하는 자리에서 조금 더 넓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신앙의 성숙이라 함은 나와 다른 자를 얼마나 수용하고 이해하며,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큰 그림 속에서 우리가 각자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느냐, 있는 일을, 있는지를 볼 줄 아는 안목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만, 나만, 우리의 방식으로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생각은 결국 이런 생각들과는 다른 갈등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그럼, 그럼 받아들이기 필요한 게 뭐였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시선이었습니다. 어제는 두 가지를 살펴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서로를 받아주셨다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을 품어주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전에 우리 모두가 나 자신부터 서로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그 하나님이 품어주신 존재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각자의 그 이해의 다름 속에서 하나님 서로의 만남 속에 온전케 되어져가는 일들을 해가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세워가시는 그 일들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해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의 모습만을 가지고 단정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앞으로 달라질 서로의 모습들을 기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어진 내용 속에서 세 번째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행위가 다를 수 있다는 것 자체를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더 낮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여기서 낮게 여긴다는 말을 표현해 보시면 이날보다 저날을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떤 날이든 개의치 않는다는 겁니다. 앞 앞에 있는 내용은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안식일, 절기, 특정한 날을 더 귀하게 여기는 거죠. 그러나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어떤 날이 더 낫다는 게 없는 것이죠. 모든 날이 다 주의 날이죠. 어, 그런 관점에서 각각의 입장에서 보면 갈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떤 사람은 이럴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저럴 수 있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중요한 건 어느 경우든 간에 오 절 끝절에 보게 되면 자기 마음으로 확정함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합니다. 이 마음의 확정은 뭘까요? 각각 어떤 행위를 했든 간에 분명한 믿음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내적 확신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행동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가 그렇게 행동했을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 행동의 근거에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할 때 나오는 게 뭡니까? 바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우리 칠 절, 네, 육 절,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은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거듭 반복되는 게 있습니다. 주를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특정한 날을 더 기이 여긴다고 할 때 모든 날을 똑같이 가치 있게 여긴 사람에 비춰볼 때 뭐 저렇게 매여 있노? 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름을 볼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날을 기이 여기는 마음의 중심에 정말로 주님을 위한 진정성이 있다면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진실한 마음이 있다면 수용하고 받아들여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서로의 행동을 평가할 때 다를 수 있다는 것과 더하여서 그 다를 수 있음이 인정되어지기 위해서 봐야 될 것은 그 행동의 판단의 근거가 그 상대방의 동기와 그 중심에 있는 내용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의 다름 때문에 갈등을 만들 것이 아니라 만약 저 사람이, 상대방이 정말 저것이 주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면 열린 마음으로 받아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를 위해 산다고 하지만 다를 수 있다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지 못하면 결국 우리는 우리와 같지 않다라는 사실 때문에 배척하게 되고 용납하지 못하게 되고 환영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달리 말해 서로의 다름에만 주목할 게 아니라 우리 각자가 주의 것으로서 각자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있다면 그거 자체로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와 같지 않고 우리 공동체와 같지 않고 우리 공동체가 추구하는 것과 다르다고 해가지고 어, 저건 아니지 라고 말하는 것은 조금 조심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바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까지요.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만드신 열매가 뭐냐? 그것은 우리 가운데 그가 주 되심이다.
우리가 그의 것 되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주님의 소유되어져서 주님을 위한 존재로서의 부르심에 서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주님의 그 죽으심의 목적하신 바도 죽은 자와 산 자, 모든 인류인 거죠. 이 땅의 모든 피조물 가운데 주되심을 드러내시는 선언이었다. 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주를 위한 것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우리 각자를 위해 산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바울은 우리 모두가 주의 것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고, 결국 우리가 서로를 바라봐야 할 때 주님을 위해 사는 목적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 가운데 하는 행동이라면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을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십 절입니다. 우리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앞서 내내 얘기했던 것은 결국 우리의 모두의 다름이, 초점이 서로에게 서로에 대해서 주를 위하여 라는 목적에 더 두고 있다면, 더 상위 개념이 거기에 있다면 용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에만 주목할 게 아니라 주님의 것으로서 부름받아서 주의 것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측면에서 큰 틀에서 그 공통점, 공통점 속에서 함께할 때 공존할 수 있다는 것과 함께 더하여서 바울은 십 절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이죠? 우리 각자가 주의 것으로 살아가는 자기의 인생에 집중해야 되지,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비판하는데 시간 쓸 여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신앙생활 하는 동안 자기는 없고 저 사람은 저러네, 요 사람은 요렇고 저기는 저러네, 이것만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십 절 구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심판대 앞에 서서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십일 절 구약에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읽어볼까요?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우리가 그렇게 비방했던 것, 업신여겼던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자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것으로서 어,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될 이야기가 있어야 되는데, 온통 다른 사람은 요렇고 이런 사람은 요렇고 주변 이야기만 있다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그 이야기조차도 오직 판단의 이야기로만 가득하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무슨 말을 하겠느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로 십이 절의 결론을 맺습니다. 십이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어, 저는 이 말씀이 많은 여운이 남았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함으로 그 책임 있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직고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원어의 뜻은 뭐냐면 계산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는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네라는 비난과 또 어, 뭔가 정죄로 채워진 시간들로 하나님 앞에 서서 결국 내 인생의 이야기는 없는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조금 더 확장해 보면 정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불편한 것들이 참 많잖아요. 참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봐도 안타까운 일들이 넘쳐나고요. 온갖 죄가 주변에 넘쳐납니다. 어떻게 보면 진흙밭과 같습니다. 질퍽질퍽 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질퍽대? 왜 이렇게 세상은 이런 거야? 왜 교회는 이 모양 이 꼴이지? 라는 데 시간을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질퍽한 한 복판에서도 꽃을 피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몫과 우리의 역할을 다 하라는 것입니다. 나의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인생으로 하루하루를 채우라는 것입니다. 교육자로서 교육 목사님들이 함께 모이면 한국교회를 나름 얘기를 합니다. 아유, 한국교회가 이 모양이네 저 모양. 물론 할 수 있지요. 근데 그것만 있다면, 오직 그것만으로 우리의 삶이 채워지고 있다면, 나는 없고 그런 형편 속에서도 내가 사랑할 영혼들이 있고, 그런 형편 속에서도 내가 순종할 일이 있고, 그런 형편 속에서도 우리 교회에게 주신 일들이 있는데 남의 교회 얘기하다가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있다면, 다른 사람 신앙 간섭하다가 내 일을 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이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할 말이 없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책임 있는 신앙의 실존으로서의 삶을 요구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뭘 우려하고 있는 겁니까? 교회가 비판과 업신여김의 이 갈등으로 심화되어져 가지고 정작 교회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할까 염려하고 있고, 신자들이 각자 각자 주의 것으로서 살아내야 할 몫을 살지 못할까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 시간들을 지났기에, 물론 지금도 그것이 참 아프지만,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 하다 보면 왜 상처를 안 받겠습니까? 인간의 죄인인지라 무너진 교회의 모습과 안타까운 교회의 모습들에 우리 마음이 냉소적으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한국교회에 일어난 모든 일련의 일들이 다 정말 비판으로만 바라봐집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가 우리 삶의 역할과 몫을 감당해야 된다는 책임은 간과된 채 그냥 그런 냉소적인 마음과 상처 입은 마음으로만 살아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시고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주변을 탓하고 환경을 평가하고 이러네 저러네 하기 이전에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오늘 우리의 일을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런 가운데서 너는 뭐 했는데? 이런 질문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바울이 우려하는 바, 주를 위하여 한다면 모두가 다른 행위를 할지라도 용납할 수 있었던 것과 함께 더하여서 업신여기고 비판하는 일에만 시간을 쏟느라 정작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바라보는 바울의 권면 앞에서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주변을 잘 분별하는 분별력은 갖되, 그래서 누군가를 또 판단할 수 있고 어떤 상황을 분-, 옳게 볼 수 있고, 어, 그러다 판단할 수 있겠지만 그것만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시선으로 내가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를 평가하는 그 시선으로 우리가 오늘의 우리의 삶을 감당하면 좋겠습니다. 그게 뭘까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한국교회가 왜 이래가 아니라 지금 내게 붙여진 영혼을 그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어떤 냉소감과 상처 입은 무거운 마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채우기 이전에 정말로 우리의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 설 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할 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진흙밭 같은 이 한복판에서도 믿음과 소망으로 주를 위한 존재로서의 우리의 삶을 채움으로 하루하루 꽃을 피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인생과 주 안에 우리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실 때 어, 오늘 교회 내 여러 갈등들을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갈등이 심화되어진 것을 경계합니다. 서로에 대한 태도가 조금 더 달라져야겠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지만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름을 볼 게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사는 목적이 있다면, 하나님을 영광을 위한 진정성이 있다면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더하여 비판과 업신여김과 갈등으로 우리의 신앙이 채워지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오직 그것만 잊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어떤 대상을 향해, 교회를 향해 말하는 바가 있다면 그 말하는 바를 따라 우리 자신의 인생의 이야기 속에 살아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어, 어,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으로 우리가 살고 있다는 착각 속에 있지 않게 하는 것을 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오늘의 삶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 먼저 우리의 일을 가지고 우리의 역할을 가지고 하루하루 책임 있는 실존으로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직고할 날이 있다는 것, 계산할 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길 소원합니다. 우리 주 안의 모든 가족들이 주어진 모든 형편이 어떠하든 간에 거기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책임 있는 신앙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주 안의 가족들이 또 함께 말씀에서 하나 되어주면 좋겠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브이아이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이면 형제 그리고 우리 세빈이 또 수술 앞두고 있는데 잘 치료받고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허락하신 한 날을 우리가 소망 중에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갈등과 또 업신여김, 비판으로만 채워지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언가를 판단할 수 있고 분별할 수 있겠지만 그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다는 착각 속에 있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의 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직고할 날이 있을 것을 바라보면서 원망과 불평과 정죄와 비난으로만 우리 삶이 채워지지 않게 하시고, 이런 중에도 우리가 살아낼 몫이 있고, 이런 중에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우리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이 진흙밭 같은 삶의 형편 속에서도 기도하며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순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순종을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과 환경 속에서 탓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우리의 책임을 감당하는 신실한 신앙으로 우리가 채워지게 하셔서 우리의 역할을 하나님 앞에 직고할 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인생을 더 사랑하고 아끼게 도와주시고, 함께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 주의 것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서로의 모습을 통해 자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여러 모습들이 이해되어지고 용납되어지는 더 부요한 공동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한 방향을 향해 나가게 하시되 그 서로를 이해 속에 하나님 아버지 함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정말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또 하나님 우리가 보는 브이아이피들, 가족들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 인생길 속에 하나님 필요를 채워주시고 만남의 복을 주시며 하루하루를 온전히 걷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명현제 또 우리 세빈이 또 하나님 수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수술 과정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의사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잘 마치고 회복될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온 성도들이 함께 염려하고 이렇게 기도하게 하신 것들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정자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우울감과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그 아픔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그 원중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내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아픔들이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를 보면 참 속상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해야 할 책임을 간과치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순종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안타까운 만큼 신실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영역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비난과 업신여기는 것만 하나님 앞에 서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일을 가지고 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 땅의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에 하나님 옳은 길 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며, 하나님 정말로 상식과 하나님 국민을 위한 마음으로 판단해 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념과 정쟁으로 가득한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하나님의 샬롬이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 더욱 그 나라를 보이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땅의 교회들이 오히려 더 그 갈등의 중심에 서지 않도록, 그 선동의 중심에 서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진실함으로 이 땅을 위해 기도하며 눈물로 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이 땅을 보살피며 보듬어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안의 교회를 통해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가 무릎 꿇는 자리에 함께하게 하시고 깨어 기도하며 주의 은혜를 의지하는 의지의 심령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도우시옵소서.